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일본 매체랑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그 일본과 관계 개선을 위한 어, 어떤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 에, 강제 동원 구상권 행사하지 않겠다. 일본 걱정 말아라. 어, 요리우미 매체랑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해결책에 대해 추 구상권 행사가 되지 않도록 한 해결책이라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음, 또 이 육십오 년도 한일 청구권 협정과 이천십팔 년도 대법원 배상 판결에는 모순이 있다며 조화롭게 해결하는 게 정치 지도의 책무 아니겠느냐. 그리고 강제동원 가해기업 미쓰비시 중공업 일본 제철의 배상 참여가 빠진 제삼자 변제 방식 해법에 대해 일본 측은 한국 정권이 바뀌면 배상을 다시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다시 혼돈해! 이러고 했더니 아, 구상권을 다시는 행사하지 못하도록 못을 박겠다라고 해서 일본의 우려를 씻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또 외교 문제를 국내 정치 끌어들이는 건 국익 차원으로 온당하지 않다. 일본 정부가 적의 미사일 기지를 공격할 수 있는 반격 능력을 확보하기로 한 걸 두고는 북한이 중거리 미사일이 일본 열도를 통과하는 상황이라서 이해한다는 뜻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또 이 지점도 원래는 없던 이야기인데 새롭게 등장한 내용이에요. 이게 뭐냐면 일본이 북한을 선제 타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우리 정부에서는 조금 반대 기류가 있었거든. 근데 이거를 지금 이해한다는 뜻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요 대목에서 이 이제 논란들이 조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어, 이 적기지 공격 능력이라는 것이 몇 가지 요소가 있어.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다 이해를 하고 답변했는지를 모르지만 이제 이걸 말꼬리 잡고 이제 좌파들이 어, 늘어지기 시작한 거지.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뉴스들에 대해서 지금 대통령실 방어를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 왔어요. 그 내용이 뭔지 한번 보시죠. 일본이 북한, 중국 등 주변국의 미사일 기지를 직접 타격하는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 방침을 결정한 것과 관련해 충분히 이해한다고 밝혔다. 어, 일본 내부에서조차 평화헌법이 어긴 거 아니냐라고 난리가 났었는데 이걸 한국 대통령이 허용했다. 뭐 이런 뜻으로 지금 받아들인 거야. 어, 또 하나는 음, 여기서 또 독도 문제가 나와요. 음, 이 독도 문제가 이게 뭔 관련이 있냐 이럴 수 있는데 이 그 선제 타격에 관련돼서 일본이 갖고 있는 세 가지 조항 중에 하나가 독도 영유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본의 아니게 독도 영유권을 일본한테 허용하는 거냐라는 식으로 일본이 또 악용할 수 있는 소지가 생겼다 이거지 지금. 어, 우리나라 일본, 어, 그러니까 일본의 고유 영토인 다케시마 영유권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일관된 입장에 기초해 의연히 대겨, 대응할 것이라는 언급이 나온다. 아, 국가 안전 안, 어, 안보 전략 문서를 보면 음, 대한민국의 영토를 수호해야 되는 어, 헌법상 책무를 가진 국가 원수께서 이 문제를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지가 이제 논란이 된다 이거지. 아, 요게 이제 구체적으로 뭐냐를 보면은 이제 질문이 뭐라고 나왔냐. 일, 안보에 관한 중요한 세계 문서를 결정하고 반격 능력 보유를 명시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질문한 거야, 기자가. 어, 그래서 이제 뭐, 어, 뭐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일본 열도를 통과하는 상황이라서 일본의 조치를 충분히 이해한다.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답변인데 이 세 개의 문서라는 건 이제 일본 기자가 지금 유도 질문을 한 거야. 어, 쉽게 말하면 그 세 개의 문서가 뭐냐? 일본 재무장 한반도 선제 타격 가능, 이게 북한에 대한 거야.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 가능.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일본의 독도 영유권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이제 일본 기자가 세 개의 문서에 대해서 어, 반격 능력 보유를 했는데 어떻게 보냐 했더니 윤석열 대통령이 예, 이해한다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개 문서에 독도가 있다는 걸 알았냐 몰랐냐가 이제 중요해지는 거예요. 독도 영유권을 일본이 지금 저기다 껴갖고 일본 언론이 물어본 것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은 어, 낚였던 거죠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걸 지적하는 언론의 그 뉴스가 지금 삭제가 된 건데, 음, 여기서 또 하나는 이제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을 어떻게 또 볼 거냐라는 문제가 있죠. 왜냐면은 우파 진영의 입장에서는 북한도 우리 땅이거든. 음, 북한이 우리 땅이기 때문에 우리 영토를 일본이 선제 공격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한다고 얘기한 셈이 돼버릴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 조금 이해 충돌이 생길 수가 있는 대목이 있거든. 그러니까 북한을 우리 땅이 아니다. 북한은 우리 땅이 아니고 남의 나라다. 그러니까 뭐 일본이 공격하는 마다 알 바 아니다. 이러면은 뭐, 뭐, 뭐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만 우리 헌법에는 북한이 우리의 땅을 불, 불법 점령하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영토를 공격할 때는 우리의 어느 정도 허가가 있거나 군사적인 뭔가 합의가 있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일본이 그냥 알아서 지들이 때릴 수 있다는 문서에 대해서 어떻게 보냐 했을 때 원래는 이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걸 그렇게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었는데 지금 스탠스가 바뀌었다라는 거거든. 그렇게 지금 보일 수가 있는 거거든. 여기에 대해서는 이게 이전에 됐을 때는 논란이 됐었단 말이야. 그래서 물론 수위를 세게 반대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환영할 만한 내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근데 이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해한다고 나오신 걸 보면은 굉장히 일본한테 많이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이미 이 단계에서부터 사실은 조금 뒷말이 나올 수가 있어. 이게 어 어떤 우리 영토에 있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막말로 이게 북한을 노린다고 말로는 하지만 언제든 그, 레, 그 군사 레이더라는 게 그게 우리나라만 뭐야 북한만 골라서 이렇게 타겟팅하는 게 아니라 워낙 범위가 넓어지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타겟팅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거는 우리 안보에도 도움이 안 되는 거겠지. 어, 그러니까 뭐 일본도 자기네들한테 레이더 비쳤다고 그 초계기 사태 일어나 일으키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 면에서 조금 이제 그 삼팔선 부근 어, 이쪽에서는 약간 좀 북한을 겨눈다고 하면 우리도 같이 이제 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헌법에는 북한이 우리 영토기 때문에 그 영토에 대한 공격을 우리나라 대통령이 허가를 한 셈이라는 건 조금 용납이 안 되는 거지. 이런 부분들은 알고 얘기하신 건지 모르고 얘기하신 건지에 따라 좀 뒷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대목은 어 조금 일본의 어떤 유도 질문에 좀 넘어갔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겠지. 그러니까 약간 좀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냥 그 선제 공격의 범위가 어떤 북한의 이런 뭐 미사일 쏘는 그런 곳에 국한돼서 가볍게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 그 문제를 벗어난 거죠. 왜냐면 뭐 중국에 대해서까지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문제다 보니까 이건 또 중국 외교할 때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 뭐 중국 쪽에서도 아니 그거 우리 공격하는 걸 뭐 이해하신다고 했다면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북한도 북한인데 이제 중국과도 좀 마찰이 있을 수가 있는 대목이라서 이게 약간 좀 일본이 아주 작정하고 우리나라 대통령을 갖다가 낚겠답시고 막 이렇게 곤란한 질문들을 던졌던 거죠.
여기에 또 하나가 뭐냐? 이것도 조금 걱정해야 되는 거야. 후쿠시마산 규제를 풀어달라. 요게 또 있어. 어. 그러니까 이 방사능 오염의 걱정 때문에 우리가 후쿠시마산을 안 받아줬던 거에 대해서 풀어달라는 거야. 아니 너무 일본 염치가 없는 거 아니야? 야 니들 수출 규제 풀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자, 일본 기시다 총리 지지율도 오르고 이참에 일본인의 또 다른 현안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 규제까지 풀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이거 위험하. 이거 이거 위험하다. 어, 이거 위험해. 에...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 기시다는 수산물 문제를 해결 어, 해결해달라고 이, 이 이쪽 그 지역 지역 쪽에서 이런 요청이 있었다. 음? 기시다 총리가 크게 고개를 끄덕이며 이 문제를 포함해 외교적으로 중요한 시기인 잘 해나가겠다고. 우리나라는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데 이 문제가 십육 일 열리는 한일 정상회담 테이블에 올라갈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일본에서는 일제 강제동원 배상한, 배상한 어, 또 이 후쿠시마 문제, 바, 바트시 어떤 뭐 저거 뭐 초계기 문제, 뭐 지소미아 뭐 등등등 해가지고 기시다 총리가 완승했던 목소리가 많다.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좀 약간 좀 그런 결과가 나온 거지 지금. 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나 수산물 수입 규제처럼 일본이 불리했던 문제까지 거론하자는 자신감이 확산되고 있다. 이걸 또 이, 민주당이 물었어. 어, 민주당이 후쿠시마 수산물 이거 받아줄 거냐라고 하면서 이제 물었는데 이게 지금 뭐랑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 난 저거 보자마자 뭐가 떠올랐냐면 광우병이 떠올랐어. 광우병 때도 그게 국민들의 보건, 국민들의 위생, 그다음에 밥상머리 위생에 대해서 우리 주부들이 예민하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을 건드릴 수가 있거든. 광우병 때도 그게 사람 먹거리 가지고 장난질한다고 어쩐다 이러고 막 공포감을 유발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어, 지금도 비슷한 거야. 이 후쿠시마산 수산물에 대해서 우리가 수입을 한다고 하게 되면은 이번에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이걸 보고 뭐 괜찮아 나 먹을래 이럴 사람이 몇이나 있겠냐 이거지. 안 그래도 당장 어, 뭐, 뭐, 뭐 우리나라에서 채굴한 굴도 더러워서 먹을까 말까 하는 판인데 어, 굴 먹고 노로바이러스 걸려갖고 우라라 나오고 그게 다 거기 어, 응가를 거기다 해가지고 그랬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우리나라 어머니들 여러분들 중에서도 얼마나 깔끔을 떨어요. 내가 그냥 이거 컵 좀 한, 한 삼 일 쓴 거 가지고 그냥 어디 그냥 인간을 그냥 그냥 안 씻고 그냥 더러운 놈 취급하지 않나 가지고 그냥 온갖 깔끔을 잘 떠는 사람들이 후쿠시마산 수, 수산물을 잘도 먹겠다. 안 그런다는 거야. 사람 마음이 그렇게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먹거리 단계가 되면은 막 사람들이 이제 막, 막 그 주부층을 기반으로 이제 돌기 시작하는 거야. 막 어, 뭐 우리 국민의 어 뭐 안전 안중에도 없냐 막 이러고 막 나온다는 이 민주당이 좀 밑, 밑바닥에 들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요런 대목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어 이 광우병처럼 또 한 번 어떤 미, 국민 위생에 대한 어 뭐 이런 그 안전 문제가 또 대두가 돼가지고 또 공포감 유발하면서 그런데 말입니다.
후쿠시마산의 수산물이 정말 안전할까요? 저희가 직접 체크해보았습니다. 어, 私は 공부를 받았 하 이러고 아 후쿠시마 후쿠시마 하다 이러고서는 이제 하는 거야. 음, 처음 조사에서는 나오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전문가를 통해 한번 물어봤습니다. 웬 좌빨 어, 딱 봐도 좌빨 새끼처럼 어, 그런 새끼가 나와가지고 그게 이것이 그 단순하게 그러면은 방사능이 안 나오는 것이고요. 어, 이것은 우리가 이제 어, 내부적으로 갈라서 아주 디테일하게 보면 나올 수 있다 이 말이 것이다. 이제 막 해갖고 기어이 막 영 점 영영영영영삼 뭐, 뭐 피피엠 뭐 이러고 나왔어. 이 정도면 죽는 것이 기형아 기형아 나오고 그냥 죽어요. 이러고 뻥튀기를 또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지금 일본에서 요구하는 것, 일본이 우리한테 지금 밀어붙이게 하는, 한다는 게 우리로서는 너무 밀, 너무 이게 이, 그 뭐라고 하지 좌파들의 선동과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갖고 있는 불안감과 여기 이제 반일 감정이 믹싱이 됐기 때문에 그 이 우리가 안 그래도 좀 친미적인 국가였는데도 광우병 때 밀렸는데 일본이라고 하는 이 어떤 반감이 있는 국가의 후쿠시마산을 우리가 그냥 받아준다 이랬던 거 난리가 나는 거지. 어, 요, 요거는 이제 완전히 이거는 뭐 어떻게 안 돼. 이건 쓰나미처럼 밀려갈 수밖에 없어. 이건, 이거는 어떻게 여론전에 우리가 못 이겨. 이거 못 이겨. 왜냐면 후쿠시마산은 우파 사람도 먹기 싫을 거란 말이야. 아무리 안전하다고 해도 어, 그 일본에서 유명하잖아. 일본 코미디언인가? 그거 안전하다고 거기서 막 먹다가 바로 진짜 병원 신세고 바로 갔잖아. 이런 사고들이 일본에도 있었단 말이야. 어, 그게, 그게, 그게 그렇지가 않아. 어, 그게 실제로 실화야. 거기, 거기, 그냥 그대로 생으로 먹었다 그냥, 어, 그냥 돌아가셨어. 그냥. 어, 바로 그냥, 어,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안전한 게 맞냐에 대해서 불안감이 이제 사람들이 깔려 있다 보니까 저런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에서 양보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어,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음. 자, 한미, 한일 외교안보 정상화 착수! 이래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뭐가 있을까? 어, 투 플러스 투 형식의 예, 안보 정책협의의회, 예, 뭐 이거 다시 뭐, 뭐 정상화 시킨다, 뭐 이런 거고. 안보 협력이 있는 만큼 양국이 오 년 만에 협의회를 재가동한다. 그 다음에 외교 차관급 전략대회 재개에도 합의할 것이다. 지소미아 또한 이번 회담을 계기로 정상화될 전망이다. 음, 다만 한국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에 대한 일본 측의 적극적 화답이 없는 상태에서 정부 간 협력 재개에만 속도를 낼 경우 국내에서 저자세, 굴욕 외교라는 비난이 커질 수 있다. 윤석열 대통령으로서 우리가 할 일은 했다는 식의 기본 입장을 보여주면서 대일 협상력을 높이는 측면이 있어 보이는데 과연 일본이 여기에 화답을 해줄지 걱정스럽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방일 성패는 기시다가 의미 있는 사과를 내놓을 것인가에 달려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거센 비판을 돌파하는 상황에서 기시다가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야 될 텐데, 이게 내가 했던 얘기잖아. 다. 이게 일본이 지금 선거기간이라서 사과할 리가 없어. 어. 사과할 리가 없거니와 지금 일본 기시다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되게 낮았다가 지금 거의 막 급등해가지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히 이건 물 만난 거야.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기시다를 살려준 거라고.
그런 상황에서 일본 쪽의 우파들은 우리랑 생각이 달라. 우리 우파들은 그래도 일본과 잘 지냅시다 뭐 이건데 일본 쪽은 내수시장이 활성화가 된 국가잖아요. 일본은 굳이 무역, 무역이라는 것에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는 국가야. 얘네는 뭐 여기저기 국채를 뿌린 것도 많으니까 그것만 받아도 먹고 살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랑은 레벨이 달라. 우리는 외교가 중요하고 무역이 중요하니까 일본과도 잘해보자, 중국과도 잘해보자, 미국과도 잘해야 된다 이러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렇게 외교를 잘하는 게 중요한데 일본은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이랑 굳이 우리가 뭘 잘 지내야 되냐 이런 입장이라고. 그리고 실제로 뭐 수출 규제 어쩌고저쩌고 해봤자 일본한테 뭔 타격이 있습니까? 일본은 그런 거 상관없어. 막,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입장에서 일본 우파들은 한국을 굉장히 괘씸하게 본다는 거야. 이 한국 놈들이 말했던 거 안 지키고 또 돈 달라고 돈, 어, 손 내밀고 거지근성 나오고 어디 또 뒤통수 치고 우리한테 욕질하고 막, 어, 우리가 뭘 이렇게 잘못 이러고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일본 우파들은 우리에 대해 감정이 안 좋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일본에 대해 어느 정도 호의적이잖아. 근데 지금 기시다 쪽에서는 이번에 한국, 한국을 완전히 눌러주면서 지지율이 거의 개폭등할 지금 뭐 지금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양보를 우리가 받아내는 게 지금 쉽지가 않은 지금 상황이 됐어요. 왜 이렇게 했을까를 보면은 윤석열 정부가 내가 볼 때 미국한테 한 대 맞은 것 같아. 어, 그냥 단순히 미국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런 거라면 지금 이미 선을 넘었어. 이거는 너무 많은 걸 어, 외교적으로 잃은 거고 내 생각에는 미국한테 한 대 맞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미국에, 그러니까 미국에 지금 이제 내일 그 다음 달에 그 미국에 가지만 그 미국한테 여러 가지 그 조인트를 까였겠지. 어? 가장 미국이 불편하는 거 너희들이 지금 일본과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우리는 아주 불편해. 어? 너희들 어 이거 인플레 감축법이라던가 어 뭐 이거 어 뭐 피하고 싶다면 일본과 관계 개선해라. 책임지고 그거 하면 우리가 너희들 어 뭐 생각해보겠다. 이런 이런 말을 한번 맞은 거 아니냐. 그 뭐 낸시 펠로시 때부터도 이제 조금 문제가 였지만 이 미국과 관계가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많이 꼬여버렸다 보니까 어 그거를 이제 일본을 통해서 지금 미국한테 어필하기 위한 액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일본을 통해 지지율이 좀 박살이 나더라도 미국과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우리가 피해갔다. 만약에 그런다면은 지지율을 좀 복구가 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계산을 했을 수가 있다는 거야. 어쨌든 이 지금 미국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나 자동차 업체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뭐, 뭐 죽여버리겠다 이런 식인데 이걸 조금이나마 완화시킬 수 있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그쪽이 어 미, 미리 이제 욕을 먹고 일본 일본 때문에 욕 먹더라도 이제 미국과의 이런 좀 긍정적인 합의를 이끌므로써 조금 복, 복구가 가능하지 않겠냐라는 계산, 뭐 또 국익으로 보더라도 그쪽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계산을 했을 수도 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까지 저자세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무래도 미국과 연관성이 있다라는 그 부분이 조금 내가 볼 땐 좀 더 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제 그 어떤 이런 법원의 판결의 모순점을 지적을 했지만 이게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법원의 판결을 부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그림이 논란이 될 수밖에 없어. 일본에서조차 아니 어떻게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 이제 일, 우리나라 이제 그 가르, 애들을 가르치는 일본 교수도 그랬대. 아니 어떻게 대통령이 대법원 판결을 부정하는 발언을 하냐 이러고. 근데 이게 이제 뭐라고 하지? 아직 이제 그 확정 판결까지는 안 나왔으니까 그나마 지금 홀드 상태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저게 어떤 구상권 청구를 다시는 못하게 하겠다고 했지만 이게 예를 들어 피해자도 동의를 안 해. 법원에서도 그걸 안 받아줘. 이러면 구상권이 무한대로 계속될 수 있는 거야 지금. 그 일본과 또 약속을 어기는 셈이 되는 거니까 일본에서도 우리한테 뭘 못 주는 거예요. 저건 저건 대통령이 저렇게 말해봤자 뭔 소용이냐. 저 법원이 저렇게 나온 건데 이러고 안 믿는단 말이지. 요 지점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약간 좀 립서비스도 아니고 대체 무슨 대책이 있는 것인가. 대책이 사실은 정부가 내세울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면 다 불법에 법에 다 걸리거든. 거기다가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예, 피해자가 안 받겠다면 소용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되게 문제가 여기, 여기에서 걸리는 거야. 하필이면 법원에서 판결을 내리니까 행정부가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근데 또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그 일본 수혜 기업들이 있잖아. 우리 국내에 이제 그 청구권 때문에 수혜 기업들이 있어. 근데 얘네들 중에서 안 내려고 해. 기업들이 슬슬 발을 빼는 거야 지금. 안, 어, 아닌데 우리는 아닌데 이러고 우리 안 낼 건데? 뭐 요청이 없는데? 안 낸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기업들이 법, 법적인 걸 보니까 얘네들이 머리를 굴리면서 아 이게 정부가 우리한테 강요하면 정부가 법, 불법이다 이거지. 그럼 우리가 자발적으로 안 내면은 정부가 우리한테 강제할 방법이 없네? 이러고 지금 버티기 들어간다 이거예요. 자, 청구권 수혜 기업들이 슬슬 발 빼기 시작합니다. 요청이 없는데요. 우린 대상이 아닌데요. 서로 간에 이제 슬슬 말 바꾸고 있어요. 한일 청구권 협정 수, 수혜 기업 열다섯 곳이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변제를 해법을 위한 변제금 출연을 놓고 고심하고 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제삼자 변제가 결국에는 이 기업들이 기금을 마련해 변제하자는 건데 안 내려고 해 지금. 슬슬 안 내려고 해 얘네들. 어, 포스코는 지금 백억 원을 그 총 백억 원에서 어, 사십억 원, 남은 사십억 원을 정부 발표 취지에 맞게 자발적으로 출연하기로 했다라고 발표는 했어요. 과연 다른 기업들은 어떡할까요? 음? 뭐 외환은행, 수자원공사, 중소기업은행 등등이 있어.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우린 수혜기업 아닌데요, 쌩까네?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원래 정해진 나름대로 그, 그 얘네들 비율에 따라 낼 만한 돈이 있는데 어 글쎄 우리가 생각해보고 안 내려고 한다는 거야. <laughs> 이건 또 뭔 경우야 이건. 정부 요청 있으면 검토하겠다는데 이거는 정부가 요청할 수가 없어. 이러면은 압박이 돼갖고 뇌물죄가 될 수도 있어서 이거 안 돼 이게. 대다수 기업들은 선뜻 기여 의사를 밝히기 꺼려했다. 재단 출연이 힘들다는 취지의 입장을 내비친 곳도 있었다. 한국농어촌공사 관계자는 정부로부터 요청받은 바도 없고 기여 여부를 검토하지도 않았다. 또한 공사는 정부 예산을 받아 집행하는 준정부기관인데 수억 원씩 출연할 여유도 없다. 한국 수자, 어, 수, 어, 수력원자력은 더 대단해. 얘네는 그걸 한국전력의 화력발전소 건설 관련 혜택을 받은 건 우리랑 상관없어. 우리는 청구권 협정 수혜 기업이 아니라고 파악하고 있다. 아 완전히 쌩깐다니까 지금. 어, 한국전력은 뭐 요청이면 검토를 해보겠지만 가뜩이나 적자인데 우리가 어떻게 돈을 내냐. 민감한 정치적 문제에 섣부르게 나서기 어렵다. 안 낸다는 거야 지금. 어, 자발적 참여를 기다리는 정부와 요청이 있어야겠다는 기업. 이거는 이제 제삼자 뇌물죄를 어, 그, 그 생각을 한 거야 지금 서로 간에. 자, 이렇게 정부는 자발적 참여를 기대한다고 하지만 직권남용 혐의 등을 적용받아 처벌로 이루, 이루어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정, 기업들은 정부 요청에 따르겠다고 하지만 음, 이 박근혜 정부에서 기업들이 이 성금, 기업들이 낸 성금이 뇌물로 판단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먼저 나서면 큰일 난다고 보는 거예요. 음, 지금 포스코 같은 경우가 왜 저 돈을 냈을까? 지금 저 포스코도 위험해 지금. 저 포스코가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냈다고 지금 저렇게 얘기를 하지. 어. 근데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고. 쟤네들이 만약에 저, 저런 걸 내가지고 정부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저걸 냈다 이러면 저, 법원에서 제삼자 뇌물죄가 성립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재명한테도 걸고 있는 거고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걸고, 걸고 그게 그거잖아. 현금을 뇌물은 이제까지 지 계좌로 넣었다 이러면은 그냥 뇌물이다 이러는데 박근혜 대통령 이후부터는 뭐 어떻게 되냐? 직접적으로 돈을 안 받아도 정치적 이익을 줬다면 뇌물죄가 된다는 거야 그냥. 밑도 끝도 없어 그냥. 그러니까 지금 저 경우에 만에 하나 윤석열 정부의 이익을 위해서 기업이 돈을 자발적인 걸 흉내 삼아 낸 거였고 기업이 조금이나마 무슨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다면 이건 이제 문제가 커져요. 제삼자 뇌물죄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위험해지는데 포스코는 그러면 왜 냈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거야? 포스코가 세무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좀 분위기가 위험하거든 이거. <laughs> 음, 이거 위험해 지금. 그러니까 포스코 돈을 받는 게 괜찮은 건지 생각해야 돼 지금. 어, 십육 일 받게 될 세, 세무조사 대상이 포스코가 있습니다. 지금 포스코 집중적으로 세무조사 대상이에요. 어, 이 주총이 열리는 날 이 세무조사와 회장 자리까지 연결돼서 지금 포스코가 아주 어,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거기다가 또 이런 뉴스까지 있어. 포스코는 정부와 사이가 안 좋다. 대통령 순방길에 포스코는 패싱됐습니다. 그러니까 요 세무조사와 포스코만 대통령 순방길에 못 들어가는 패싱을 당한 것과 정권 불화설이 올라온 것이 과연 무관하겠냐. 그러면서 여기서 사십억을 낸다. 이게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지 지금. 내 생각에 포스코 돈을 받으면 안 돼 지금 정부에서는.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뒷말이 너무 나올 수 있어. 최정우 회장이 윤석열 대통령 일본 방문 행보에 동참하지 않으면서 정권 불화설이 다시 재점화되고 있다. 어, 아랍에미리트와 스위스 순방은 물론 이 신년회에도 최정우 회장이 불참하면서 대통령과 소통이 단절된 거 아니야 목소리가 나오는데, 음, 대통령 방일 일정에도 이 회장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최 회장이 현 정권과의 불화설이 나오고 있다. 무려 백여 명에 달하는 대규모 경제사절단에도 포스코가 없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포스코가 우리나라의 거의 탑인데. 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상하잖아. 음, 이거 좀 위험하다. 어, 이거 그러니까 이런 대, 이런 배경이 있으니까 포스코는 적극적으로 돈을 내는 그림인데 옛날에는 우리가 그냥 저런 거는 국익을 위해서 그냥 넘어가자 이러고 넘어갔었어. 근데 이제는 그걸 안 넘어가는 세상이 된 거야. 검찰들이 옛날 걸렸다 이러고 막 그렇게 해갖고 대통령 잡아놓고 막 자기가 이제 뭐 유명해지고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업인들도 섣부르게 내가 냈다가 나도 골로 가겠네. 정치 쪽에서도 기업한테 좀 내 이러고 찌르자니 이거 다 골로 가겠네. 근데 하필 포스코가 냈다고 해. 포스코는 바로 세무조사 대상에다가 정권과 불화설이 있는 회사야. 이러면 나중에 좀 골치 아파질 수 있지. 저 돈을 받았다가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그 포스코가 세무조사 문제나 이런 것들이 말끔히 해소되고 나서 재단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다. 이런 배경을 보면은 이게 조금 안전한 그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재단 만들고 기업한테 돈 끌어오는 방식이 이게 생각처럼 안 좋은 거라고. 우리는 당연히 뭐 이 뭐 일본이 안 내면 우리 모두가 각출해서 내는 게 어떻습니까 이러는데 이게 기업들을 대상으로 자꾸만 우리는 기계적으로 그래. 돈 많은 대기업들이 좀 돈 좀 내줘 이러는데 이제는 이런 걸로 가면 안 된다는 거. 안 그래도 기업들이 힘들어 죽겠는데 걔네들한테 몇십억씩 낼 돈이 어딨어. 이런 부분에서 지금 약간 좀 뒷말이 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좀 위험해. 음. 그래서 이 일본 문제가 민족주의도 건드리는 문제인데 일본은 일본대로의 민족성을 앞세워서 지금 한국을 누르겠다라는 거고 한국은 지금 일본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과의 관계, 중국과의 관계까지 생각을 하고 또 이런 선제 타격 문제라던가 이런 것까지 군사 문제에 또 후쿠시마 아, 핵 수산물까지 이건 또 위생 문제에 아주 여러 개가 다 여기 섞여 있어요. 어, 좀 뭐 그러니까 이게 좀 위험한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단기간 내에 이걸 해결하기가 어렵거든. 근데 이게 얼마나 지금 준비가 되고 진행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거의 거의 솔로 어, 동, 단독 드리블에 가까워 지금. 혼자서 지금 드리블하고 있는 건데 예, 뭐 부디 예, 내일 좀 회담에서 좀 좋은 성과가 나와가지고 약간 좀 여론이 좀 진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림이 너무 위험 요소가 지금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 철저히 우리 쪽에서 할 얘기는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이 굴욕감을 느끼지 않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어, 우리가 국익을 위한다라는 맥락은 알지만 국민들을 굴욕감을 느끼게 하면서 구, 국익이라는 거는 구, 이미 틀린 거지. 어, 이런 점에서 지금은 잘못하다가 일본의 이익만 보장되는 거 아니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어, 좀 구체적인 설명이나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일본은 많은 것들을 지금 가져오는데 우리가 정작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지금 제한적이니까 말이에요.